안녕하세요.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. 오늘은 정말 사용해본 분들 모두 만족감이 넘치는 주방살림템, 바로 알텐바흐 스텐밧드와 가버치 코코스텐 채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스텐밧드부터 소개해 드리면 이 제품은 냉장 냉동용기나 요리 보조도구, 식기 트레이 등 아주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런데 처음에는 이게 왜 인기가 많을까? 일반 가정집에서 이런 밧드를 쓸 일이 있을까 싶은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직접 사용해보고 여기저기 활용을 해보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요. 아무튼 이 제품은 환경호르몬 걱정 없는 뚜껑과 중금속 걱정 없는 포스코 304 스텐으로 만들어진 안전한 제품인데요. 그리고 기존의 밧드 제품들과는 다르게 뚜껑도 그냥 걸쳐지는 뚜껑이 아니라 완전한 밀폐 형식은 아니더라도 견고하게 딱 맞게 닫히는 제품이라서 이 또한 밧드 사용에 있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아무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밧드 제품은 요리를 할 때 식기처럼 이용하실 수도 있고 남은 짜투리 채소나 식재료 보관, 그리고 트레이 등 여기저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무엇보다 각 밧드마다 들어있는 이 스테인리스 와이어망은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아요.
그리고 이 제품은 각 크기마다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도 다양해서 각각의 크기별로 가지고 계셔도 정말 후회 없이 아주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좋은데요. 저는 연어 전처리를 할 때도 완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혹시 연어 전처리 안 해보신 분 있으시면 이 방법 꼭 해보시기 바랄게요. 아무튼 예전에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매번 그릇 사용이 너무 번거로웠는데 확실히 이 밧드를 사용하고부터는 전처리 작업도 더 편하고 쉽게 끝낼 수 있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코코스텐 채망을 소개해 드리면요. 이건 정말 제가 여태까지 사용해 본 채망 중에서 가장 손에 꼽히는 채망이 아닐까 싶어요. 우선 채망 전체를 손으로 다 쓸어서 만져보면 거친 곳 하나 없이 정말 너무 부드럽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. 채망 자체가 얇고 흐물거리거나 뒤틀리는 일 없이 정말 너무나 깔끔하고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우드 핸들, 주방 제품이 이렇게 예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 우드 핸들은 제품을 더욱 돋보이게도 하는데요. 그래서 왠지 이 채반을 사용하고 있으면 뭔지 모르게 기분이 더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.
아무튼 디자인뿐 아닌 그립감 또한 좋은 이 코코스텐 채반은 이 우드 건지기 채망 외에도 핸들이 없는 멀티바스켓의 채망도 있는데요. 이건 채망뿐 아닌 찜기로 이용해도 너무 좋더라고요. 또 가장 작은 솥 사이즈 빼고는 이렇게 각 채망마다 받침대도 다 있는 제품들이라 식재료 물빠짐이나 위생적인 면에서도 더욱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가버치에서 나온 이 루시아 플레이트 역시 포스코 최상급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니까 평소 이런 스타일의 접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제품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. 그럼 오늘 이야기도 여러분들의 주방 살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예쁜 하루 되세요.